안녕하세요. 자영업 9년차 1인 미용실 원장 유진쌤입니다. 미용실뿐 아니라 자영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생기는데 제가 겪었던 최근 몇 년 사이에 있었던 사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처음 겪는 일이라 우왕좌왕 정신이 없었고 샵은 샵대로 일하면서 수습하느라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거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혹시 모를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몇 년 전 여름 휴일 다음날 출근을 해서 에어컨을 켰는데 갑자기 우당탕 쾅쾅 쇠부딪히는 이상한 굉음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 나는 대로 가봤더니 에어컨 실외기가 반파돼 있었어요. 실외기가 주차장 쪽에 있었거든요. 얼른 에어컨 끄고 일단 에어컨 수리 예약 먼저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된 일인지 파악하려면 CCTV를 봐야 되는데 손님 계신 중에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밥도 못 먹고 쉬기 전날 저녁부터 제가 출근하기 전까지 CCTV 다 돌려봤어요. 완전 빠른 배속으로. 근데 뒤에 우리 가게, 옆 가게, 윗 가게 카메라가 세 대인데 용감하게 어떤 차가 받고 튀어 도망치셨더라고요. 뒤에 주차장 진입할 때 약간의 턱이 있었는데 어떤 트럭이 후진하면서 주차하려다가 그 턱을 넘으려고 악셀을 세게 밟았나 봐요. 팍 치고 그 실외기가 벽을 치면서 벽에 있던 대리석도 깨지고 에어컨 실외기도 완전 찌그러지고. 근데 그 차주분이 차에서 내려서 쇠라서 소리가 엄청 크니까 쳐다봤을 거잖아요. 바지춤을 이렇게 만지면서 쳐다보더니 그냥 가시더라고요. 근처 지구대에 바로 신고해서 CCTV로 확보한 차종, 차 넘버 다 알려드리고 이건 차로 박은 거라서 경찰서 도로교통과로 배정이 되더라고요. 담당 경찰관님께 동영상도 다 보내드리고 했더니 빨리 처리해 주셨어요. 그 차주분한테도 바로 연락이 왔고 죄송하다고, 사고 차주분 보험사에서도 바로 연락이 와서 피해 내용 전달했더니 수리팀 바로 보내주셔서 그 수리팀 분들이 얼마 안 걸려서 대리석 깨진 거 싹 갈아주셨고요. 에어컨 실외기는 진행되는 그 기간 동안에 이미 서비스를 다 받았어요. 그래서 영수증 청구를 했더니 입금이 바로 되더라고요. 이래서 가게 운영할 때는 CCTV가 곳곳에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증거가 있어야 사건도 빠르게 해결이 되고 보상도 정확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이번에도 사건은 아침에 벌어집니다. <laughs> 출근하자마자 첫 손님이 갓난애기 데리고 오시는 젊은 손님이셔서 주차장 확보 때문에 뒷문 쪽에 나가 있었는데 어떤 노인분이 이 차 저 차 막 차문을 열으려고 여기저기 차마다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수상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지구대 신고했죠. 근데 제가 손님 때문에 불안해서 CCTV로 보고 있다가 손님 도착하신 거 확인하고 얼른 쫓아가서 손님 모시고 들어오는데 수상한 노인분이 따라 들어오시는 거예요. 견인차 불러달라고 하고 조금 이상한 말씀 하셔가지고 제가 고객님 머리 해야 되고 영업방해 하시면 안 된다고 강경하게 좀 큰 소리를 냈더니 이분이 약간 당황하셔서 어물쩡어물쩡 뒷문으로 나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얼른 문을 잠갔죠. 그랬더니 이분이 다시 들어오시려는데 저희 뒷문은 손잡이가 잘 안 잡히거든요. 그래서 뭘 잡을 걸 찾으시다가 도어락 있죠? 번호키를 잡고 빡 당겼는데 이 스프링이 팍 튕겨져 나간 거예요. 저는 CCTV로 그걸 다 보고 있고. <laughs> 근데 마침 경찰분들이 도어락이 팡 튕겨져 나가는 그 순간에 같이 도착을 하셨어요.
그래서 <laughs> 보호자분께 바로 연락드리고, 그분이 알고 보니까 뇌수술을 하셔서 인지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분이셨던 거예요. 악의적으로 그랬던 건 아니시고 병원에서 실종신고돼 계셨던 분이라 경찰분들도 찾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보호자분 기다리는 동안에 도어락 수리기사님도 오셔서 완전 망가져서 완전 교체를 해야 됐거든요. 근데 보호자님이 도착을 하셔서 새 거가 아니니까 중고니까 돈 다 못 준다고 일부만 주고 그냥 가버리신 거예요. <laughs> 아까 실외기는 차로 박았으니까 도로교통법이고 이번 건은 재물손괴죄로 형사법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일부의 돈을 주고 가버리셨다고 해도 재물손괴죄는 형사처벌이라서 따로 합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가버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 손님도 머리 못하고 한참을 기다리고 계셨고 진짜 순간 너무 화가 났지만 환자분이 그러신 거고 일부러 고의로 그러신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따로 신고는 안 했어요. 그냥 보상받은 거에 제 돈 6만 원 합쳐서 도어락 새 거로 교체하고 그냥 일했죠. <laughs> 가게에 내부든 외부든 시설물을 파손을 했을 때는 형사처벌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이번엔 샵 내부예요. 왼쪽 벽면이 합판에 페인팅되어 있는 똑같은 벽이었는데 위아래 질감이 틀리죠. 샵 오픈하고 딱 1년 만에 밑에서부터 곰팡이가 피어오르기 시작하더니 바닥 쪽에서 물이 여기저기에서 조금씩 새기 시작한 거예요. 미용실 쪽에서는 물 새는 벽 쪽에 물 관련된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바로 옆 칸에 호프집 주방이 저희 벽을 향해 있었어요. 그래서 호프집 하수관이나 배수관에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임대인분께도 바로 연락을 했고 옆 가게 호프집 사장님께도 바로 연락을 드렸는데, 일단 물 새는 데를 찾아야 원인을 해결을 하고 피해를 복구를 해야 재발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임대인분이 누수탐지업체를 보내려고 하시는데 옆 가게에서 전혀 협조해주지 않으셨어요. 나중엔 연락도 잘 안 받으셨고, 그래서 계속 차일피일 시간은 가고 곰팡이는 점점 더 커지고 물도 점점 더 많이 새면서 바닥도 뜨고 난리가 났죠. 제가 계약서에 특약사항을 추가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공사하겠다고 했어요. 언제까지 옆가게가 협조해주기만을 기다리면서 피해를 점점 키울 수는 없으니까 일단 수리를 다 하고 추가로 또 물 새는 데를 못 찾았으니까 피해가 발생을 하면 그때 가서 또 공사를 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임대인분이 옆가게 강경하게 대응하시고 말씀하셔서 바로 누수 부위 찾고, 상가 화재보험에는 시설물 소유자 배상 책임이란 게 있어요. 우리 가게에 시설물로 인한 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걸 보상해 주는 거거든요. 그게 있으셔서 저희 상가는 제가 부른 업체에서 다 수리를 하고 영수증이랑 요구하는 서류 첨부해서 보냈더니 며칠 안 걸려서 바로 전액 입금됐어요. 옆가게에 화재보험이 없었으면. <laughs> 마지막 얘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샵 이사를 했는데 철거 부분이 협의가 안 돼서 임대차 종료를 시키지 못한 채로 이사를 먼저 왔었어요. 샵에 볼 일이 있어서 갔는데 두둔! <laughs> 입구에 있던 통유리, 강화유리가 바사사삭 진짜 조각조각 다 깨져서 썬팅지에 간신히 매달려 있는 거예요. <laughs> 바로 업체 연락했는데 강화유리 사이즈가 커서 한 100만 원 정도 <laughs> 견적이 나왔어요. 근데 진짜 천만다행히 제가 혹시나 싶어서 보안업체 CCTV도 그대로 두고 있었고 샵 화재보험도 그대로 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보안업체분은 보안업체분대로, 또 이건 재물손괴니까 형사과에 배정돼서 형사님이랑 저랑 각자 막 CCTV를 다 뒤졌는데 파손의 흔적이 없는 거예요. 누가 치고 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범죄 혐의 없음으로 사건은 종결시켰고요. 우리 설계사님이 샵 전면부 유리가 꽤 크니까 혹시 모르고 얼마 안 하니까 유리 손해담보를 넣자고 하셔서 넣어주셨었거든요. 보험 안 뺐잖아요. <laughs> 그래서 2만 몇천 원 빼고 다 보상받았어요. <laughs> 2만 7천 원 정도에 적립금 없이 보장형 상품으로 좀 저렴하게 들어놨던 보험인데 효자노릇 제대로 했어요. 이거 전액 세금 비용 처리도 돼요. <laughs> 사건은 항상 예고 없이 불시에 갑자기 찾아오잖아요. 다달이 돈 나갈 땐 아까운데 진짜 보험 필수인 것 같아요. 예전에 있었던 사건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미용실을 하면서 왜 법 공부, 보험 공부를 이렇게 <laughs> 많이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영업을 하면서는 알아야 되는 게 참 많더라고요. 물론 이런 일들이 흔하게 생기는 일은 아니에요. 근데 저에게 바바박, 이거 말고도 또 많았어요. 바바바박 생기면서 약간 억울하더라고요. <laughs> 나한테 진짜 얼마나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이런 일들이 몰려서 생기나 싶어서 요즘 로또 사고 있잖아요. <laughs> 셀프로 머리 만진 영상이 제 채널의 주영상이다 보니까 가끔이지만 자영업자 유진쌤의 이야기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